좀 내려올 때 편해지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몇 번이야?
좋아요. 칠 번이요.
왜 이렇게 낮게 가냐?
그쵸. 다시 또 낮아지긴 했어요.
와, 어택 앵글이. 야, 이건. 그러면 너가 어택 앵글이 높아지는 이유가 뭔 거 같아, 지금 상황에서는?
네. 어...
너가, 너가 생각을 해봐, 이 스윙 보고.
이 스윙이요? 밀고 나가서?
어디가?
하체가?
아니, 잘 봐봐.
손이요?
아니, 잘 봐봐. 상하체가 지금 주황색이 주황색이잖아?
네. 네.
올라가서 하체는 왼쪽으로 갔지?
네.
상체는 어디 있어?
상체는 뒤에.
그지? 슈-, 아래 약간 뒤에 있는 느낌이야.
네. 어깨가 밀고 나가서 그런 거예요.
너 어때? 밀고 나가지?
네.
이거 잡으면 어택 앵글 어떻게 돼? 지금 어택 앵글 나한테 어떻게 고치냐고 물어봤잖아.
올라가면서. 네.
얘가 이렇게 왔을 때 어택 앵글 변화를 한번 봐보자.
네.
그래서 지금 하는 게 너가 하체가 밀리는 양은 많진 않아. 저 정도 밀릴 수 있어.
네. 딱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너가 위쪽으로 나가니까 하체는 왼쪽으로 가면서 상체가 버텨주면서 회전하는 걸 해줘야 되거든?
음.
왼쪽으로 이동하니까. 그거를 롬픽을 좀 활용해서 해보는 거지.
그럼 이거는 어쨌든 박아치는 거죠? 어택 앵글 이렇게 나오는 거면.
당연하지. 몸을 밀고 나가면 원래 어택 앵글은 낮게 나와. 다른 사람도 다 똑같아. 시작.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시작. 오케이. 됐다. 한 번 더. 가자. 그렇죠. 최대한 상체가 뒤에 있지?
네.
하체까지 뒤에 있으면 안 돼서 이걸 하는 거야. 하체는 밀고 나가고 뒤에서. 음. 그러니까 너한테는 밀고 나가는 느낌이 지금 꼭 빠져야 돼. 좀 내려왔지.
네. 되게 올려치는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너 입장에서는 사 점대만 유지해도 난 나쁘지 않다고. 사 점 오 정도만 나와도 나쁘지 않으니까.
네.
어택 앵글 사 점 오에 launch angle 십오 도만 유지해보자.
네.
공위치 보면은 괜찮아. 어, 딱 셋업 좋단 말이야.
네.
양쪽 어깨 중앙에서 공위치가 헤드 페이스나 페이스가 가운데 있으면 좋거든. 어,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어때?
네.
네가 앞쪽에서 어.
왼쪽 어깨가,
근데 이게 지금 이게 많이 나아진 거야. 아까 처음보다. 그지? 어, 처음 나아진 거지?
아, 네, 그쵸.
여기 가보자. 어.
어,
그러니까 좀 나가는 선수들도 많아. 어, 많긴 한데 너가 지금 손이 많이 밀고 나가지?
네. 네.
어, 손이 많이 밀고 나가고 있고, 음. 여기 조금 뒤에 놓으면 launch angle이 올라간다는 거지.
네.
어.
그러니까 저는 손이 많이 나가니까 어깨를 조금 덜 나가줘야 딱 맞겠네요.
너처럼 손이 밀고 나가는 스타일이잖아.
어, 그러네요.
어, 근데도 상체가 어디 있어? 더 뒤쪽에 있지.
어깨가 뒤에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세트의 조합이 맞는 거지.
네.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핸드 퍼스트가 많이 되면서 맞는 스타일들은 상체를 더 뒤에 놓고 쳐.
좀 뒤에.
또 누구 있지, 이 선수 말고? 카메론 챔프.
카메론 챔프 이민우 선수. 아니면 하이샷을 일부러 쳐볼까요?
가능해?
되죠.
음.
어, 어택 앵글 영 점 칠?
음. 이런 게 뭐냐면 우리 스윙을 교정하는 것 중에 그래서 좀 훨씬 낮았지.
네. 네.
어, 이런 게 있어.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동작, 그러니까 내가 내 초점이, 내 인식이, 내, 내가 어떤 동작을 개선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고치는 교정을 하고 방법도 있고, 지금처럼 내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고치는 거야.
네. 네. 네.
그러니까 타겟을 보고.
음, 타겟을 보고.
예를 들어서 어, 페이드를 쳐.
네.
그러면 고치는 방법이 내가 내 동작을 out-in으로 집중을 하면서 몸을 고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내가 직접 페이드를 친다는 가정하에 공을 치면은 내 동작이 그렇게 바뀌는 거지.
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바뀌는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했던 게 이 동작을 먼저 고치는 걸 했어.
네.
근데 너가 생각보다 반응이 좋지 않았어.
네.
그래서 너는 두 번째로 탄도를 높이듯이 공을 친다고 했어.
네. 하이샷을 일부러 치는 느낌으로.
어, 그지? 그러면은 방금 같은 경우는 어떤 걸 선택하는 게 더 좋아?
그, 그냥 치는.
그지? 타겟을 목표. 그러니까 내가 공이 날아가는 걸 상상하면서 치는 게 더 나한테는 지금 맞다는 거야.
음.
이해됐지? 그래서 레슨이란 게 이렇게 정답도 없고 어떤 목적을 두고 다양하게 시도하는 게 좋아.
아, 네. 네.
어, 드릴 하나만 놓고 하는 게 아니야.
아, 여러 개 해보고 맞는 걸 이제 선택하는 거예요.
그렇지. 근데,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첫 번째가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 아니야.
원인 파악.
원인 파악도 아니야. 내가 그게 꼭 필요한가?
어, 그래요?
그러니까 너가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야.
아, 네.
지금같이 그냥 아, 스윙을 봤는데 어떤 프로는 이렇게 되는데 난 이렇게 안 돼.
네.
이건 고치려는 큰 의미가 없어. 뭐가 있어야 되냐면 너는 어택 앵글이 너무 낮아서 탄도가 낮아서 런이 많아.
음, 네. 그쵸.
그러면 너는 탄도를 높여서 런을 없앤다는 목적이 먼저인 거야. 그지? 뭔지 알겠지?
아, 네.
그걸 봤더니 스윙을 봤더니 상체가 나가.
네.
그러니까 스윙이 나가는 거를 고쳐야 될 필요성을 느꼈어. 얘가 이루어져야지만 고치는 거지.
음,
그냥 나는 플레이를 잘해.
네.
팔십 대 중반을 쳐, 아마추어가.
네.
근데 큰 문제가 없는데 굳이 동작을 놔두고 아, 프로는 이렇게 되니까 고치셔야 됩니다는 잘못됐다는 거지.
네. 음. 그럼 저는 지금 그냥 느낌적으로 하는 게 더 좋겠네요.
그래도 맞지? 동작을 하는 것보다 이게 더 맞으니까. 음. 그렇지. 어.
아,
그럼 봐봐. 피지에이 투어가랑 비교를 해보자 일단.
네.
어, 이 점 구 정도 나와. 어택 앵글이.
그 칠 번 기준이.
음, 칠 번 기준이.
아, 그래요?
그리고 launch angle이 십육 도 정도 나와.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면 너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거지.
아,
음.
딱, 딱 이게 맞는 거예요.
어때? 이 정도면 많이 돌아왔지. 그 원과 원이 좀 연결돼 있잖아.
아, 아까보다 훨씬 이게 아까 거예요?
어.
아, 완전 밀고 들어가요.
어, 어때? 어.
왼쪽 어깨가.
이렇게 되지.
음, 그쵸, 그쵸.
그리고 밀고 나갔고 이렇게 됐고, 지금 거 마지막에 친 거 어때?
네. 와, 좋아요.
차이가 좀 많이 나지? 이렇게 되니까 결국엔 너는 핸드 퍼스트 되는 것도 조금 어, 덜 되는 거지.
좀 덜 해적이네.
오케이.
그러면 하이샷을 쳐야 되네, 지금.
어, 너 입장에서 하이샷을 치는 게 스탠다드 하이샷이 되는 거지.
네.
음, 터치도 깔끔하지?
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탄도 많이 높아지네.
어, 딱 좋네. 어. 삼 점 삼에 이십칠 점 팔. 그러니까 이게 하이 샷이라기보다는 너한테 스탠다드 샷이 돼야 되는 거고, 아까 같은 샷은 로우 샷을 치는 스윙인 거지.
이게 low shot.
보통 로우 샷 칠 때는 왼쪽으로 밀고 나가거든. 음.
Low shot 한번 쳐보겠습니다.
음. 로우 샷을 치려고 한 거야?
네.
그럴 거면 그냥 너 그냥 쳐봐.
그냥 쳐요.
어, 그냥 쳐야 넌 로우 샷이 되거든.
완벽한 로우 샷이네.
이건 뭐야? 그냥 일반 친 거야?
하이 샷 쳤어요.
하이 샷? 어, 딱 맞네.
아,
오케이. 딱 좋네. 음. 삼 점 칠.
네.
피지에이 투어가 이 점 구가 아니라 삼 점 구.
삼 점 구예요?
음. 딱 맞네. 삼 점 구. 근데 이게 딱 정해놓을 필요는 없는데 참고 자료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제 하이샷을 했잖아요.
음.
근데 하이샷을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왼쪽 어깨가 들려서 그런지 인아웃이 또 심해져가지고, 그래서 생각을 해본 게, 그러면은 인아웃을 교정하는 김에 또 탄도는 높여야 되고 하이 페이드를 칠 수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되지 않을까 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음. 음. 공위치 왼발로 옮겨도 안 돼?
다 했는데 잘 안 돼요. 일단 한번 쳐볼게요.
음. 그래.
하이 페이드. 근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High fade. High fade가 좀 어렵지. 특히 너는 원래 draw in-out 구질이라서 쉽지 않을 거야, 하이 페이드가.
월, 네. 그렇죠. 근데 만약 하이 페이드가 되면은 이제 모든 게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너한테 왜 어렵다 그러냐면 하이 페이드를 치려면 릴리즈를 조금 놔줘야 되는 게 필요하거든.
네.
근데 너가 릴리즈를 참 잘 힘들어 하잖아.
음. 그래서 또 오히려 릴리즈를 하는 느낌 말고 그냥 상상으로 하이 페이드를 치려고 하면 또 그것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어. 그렇, 네, 릴리즈는 돼야 돼. 하이 페이드를 치려면. 평소에 하던 것보다.
아, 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로테이션, 롤이라고 하지.
네. 네.
왼쪽으로 롤하고 다르게 또 이렇게 팔이 이렇게 펴지는 릴리즈를 얘기하는 거야.
릴리즈.
어. 옆으로 도는 리, 롤, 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네.
음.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릴리즈를, 릴리즈가 요거고 롤이 이렇게 도는 거잖아.
네. 그쵸.
그러니까 릴리즈를 하면서 손목을 홀드하는 느낌으로 가야 되거든. 롤이 안 되게끔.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됐나?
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죠.
공 왼발에 놓고. 그렇지. 그러면서 어드레스 때 셋업 때도 클럽 페이스 열어도 되고.
네.
약간 열어놓고. 음.
아, 팝볼.
음. 뭐 이런 개념이지.
어, 그래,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네요.
음, 이런 개념으로 가는 거지.
어, 어제 밤에는 죽어도 안 되더라고요.
음. 릴리즈라는 게 빠지면은 하이 페이드는 힘들어.
네.
음. 되는데 오늘은 좀?
되네요.
음. 뭘 생각하니까 좀 돼?
셋업을 일단 많이 바꾸고 헤드 페이스 좀 열었어요.
음.
열고 out-in 느낌으로 하는데 또 셋업을 그 올려치는 듯한 셋업을 좀 해주고. 음.
그러니까 이런 셋업의 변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진짜 관대해져도 돼.
네.
그러니까 뭐 안 돼 이런 거 없어.
네. 네.
이게 되게 중요한 문제인 게, 이게 top class의 선수들을 보면 셋업으로 조절하는 사람도 있고 스윙으로 조절하는 사람도 있어.
네. 음, 네.
그래서 이거는 어떠한 정답은 절대 없어. 그때 얘기했던 잭 니클라우스는 모든 공은 다 똑같이 치면서 클럽, 페-, 어, 클럽 페이스를 open close로 조절을 하는 선수가 있고, 또 스윙의 궤도를 이미지상 바꿔가지고 하는, 그러니까 손목을 홀드하고 손목을 롤, 롤 시키고 이런 거에 대한 변화가 있는 거지.
페이스 조절. 네. 네.
Launch angle 칠 번 아이언 피지에이 투어가 십육 점 일 도거든.
어, 그럼 launch angle은 지금 괜찮네요.
응. 너가 하이 페이드를 치려고 하니까 높아진 거잖아.
아, 그럼 그냥 페이드를 쳐볼까요?
응. 근데 클럽 스피드 자체가 그 구십 마일 정도 나오거든?
네. 네.
피지에이 투어가. 어.
스피드가 많이 떨어지긴 하네요.
어, 스피드가 좀 떨어지는 거지.
어, 이건 스핀 오류 같은데.
음.
아, 왼쪽 갈 것 같은데.
음. 이게 이제 너한테는 제일 위험한 거지.
그쵸. 이렇게 돼버리면은,
근데 페이드를 칠 때는 기본적으로 선수들이 손목을 홀드하는 느낌은 계속 가져가.
네.
음, 그러니까 그거는 꼭 지켜야 되는 거야. 손목이 넘어가면 그냥 터지는 거야.
네.
그리고 그 정도를 제어할 수 있는 훈련은 해야 되고.
네.
음. 페이드를 치는데 손목이 돌아가면 안 되는 거지, 그건. 아까 처음에 했던 느낌으로 가.
네.
음.
아, 이것도 왼쪽 갈 것 같은데.
음.
아.
아까보다 launch angle이 낮아졌지?
네.
음. 아까처럼 올려치는 느낌이 좀 덜 드는 것 같아.
네.
음. 그냥 치고 있는 거야? 페이드 치려고?
하이 페이드 치려고 하는데.
어. 어. 하이 페이드를 치려면 일단 공은 올려쳐야 돼. 약간 드라이버 치는 느낌으로 올려치는 수밖에 없어.
네.
다시 올려쳐봐.
네.
음. 스윙 느낌이 이런 식으로 가긴 해야지.
네. 아, 계속 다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하이 페이드를 치는데 내가 뭔가 이렇게 올려, 그 들리는 느낌이 든다.
네.
근데 그거는 당연한 얘기잖아.
그쵸. 노-, 높게 쳐야 되니까.
어, 하이 페이드를 치기 위한 높이 치는 거니까.
네.
음.
근데 이제 사실 어제 하이, 하이를 그냥 치는데 계속
들어가 놨어.
멀어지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어, 스윙 느낌이.
네.
그래서 하이 페이드를 꼭 쳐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지금은 안 멀어지네.
네, 페이드를 치려고 하면은 이렇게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아, 그러면 이 연습을 계속 해야 되는데 너가 옛날보다 백스윙 속도가 많이 빨라졌는데 괜찮아?
네.
템포가 달라진 건데?
어, 약간 그렇긴 한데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 아니면 그렇게 된 거야? 하다 보니까.
조금 일부러 한 것도 있어요. 너무 늘어지는 게 심해가지고.
아, 그래. 음.
네, 이렇게 하니까 거리도 좀 괜찮고 해가지고.
음, 그렇게 해, 그러면.
네.
음. 음. 그렇지. 이제 나는 너가 스피드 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게 작년에는 계속 내지 말라 그랬지.
네. 그쵸.
근데 왜냐면 작년엔 너가 아예 공을 못 맞췄어, 컨택을.
네.
어, 그러니까 빨리 할 때가 아니라고 했는데 지금은 다 맞춰내잖아.
네. 네.
그러니까 이제는 빨리 해도 되고 천천히 해도 되고 뭘 해도 상관없지.
네.
음. 나는 이 정도면 된다고 보는데 이런 공만 안 나오면 되겠네. 아까 같이 계속 그걸 올렸지. 어떤, 너가 알 거 아니야. 어떤 느낌이 들어?
그쵸.
하이 페이드를 칠 때 손목이 안 돌아가는 느낌?
헤드가 안 다치려고 노력을 해요, 그냥.
어.
그리고 좀 올려치려고 하는데 뒤집어 까면서 헤드가 안 다치려고 하는데 헤드가 다칠 때마다 실수가 나오더라고요.
몸이 뒤집어진 느낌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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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좀 좁아지지 않았어?
그거 공 끼고 수건 끼고 하다 보니까 완전 좁아졌어요.
그러니까 야, 이건 너무 좁다, 야. 좀 넓히자.
저는 그거 이제 안 끼려고요.
어, 너무 좁다.
네.
그래서 뭔가 더 쫌생이 같아 보이는구나, 백스윙이 지금 좀.
네.
음. 높아지는 건 높아졌는데.
네.
음. 일단 백스윙부터 좀 바꿔보자.
네.
음. 어제 했던 높아지는 것도 높아지는 건데 좀 넓게 하는 것 좀 해보자.
넓게 다시. 저는 그거 공 끼면 안 될 것 같아요.
수건을 껴서 그런 거야? 공을 껴서 그런 거야?
둘 다 되게 좁아지는 느낌으로 가거든요.
음, 이런 느낌. 여기 힘 빼, 힘 빼. 이거를 넓힐 때 이렇게 빳빳하게 피는 게 아니거든?
네.
음. 그냥 이런 느낌으로. 어, 넓어지는 느낌이지? 이 느낌.
네.
이렇게 한 번에. 음. 공치기 더 편할 거야, 넓어지면.
네.
음, 나는 이게 훨씬 낫다고 봐.
네. 어, 근데 지금 아, 장갑 좀 바꿔야겠다.
음, 미끄러져?
네. 장갑 이거 사 개월째 쓰고 있는 거라.
버려.
새카만 거 보이십니까? 새카만 거 보여줘야겠어.
음.
이게 약간 분리하는 느낌으로 했는데 더 다치네.
음. 이건 그냥 아예 다 쳐맞은 거잖아, 클럽 페이스가. 어, 지금 이렇게 쳐봐. 음.
아예 그냥,
어, 몸 비키면서. 음.
그냥 아예 그냥 진짜 페이드를 계속 쳐야 될 것 같은데. 그죠?
근데 페이드를 치는데 이게 깎는 게 아니라 페이스 앵글을 통제하라는 거지. 음. 돌아가지 않게 페이스 앵글을.
어, 이렇게.
네.
어. 이렇게 치면은 딱 지금이 <clears throat> 그 너가 원하는 그런 데이터가 나오잖아.
그쵸.
스핀량 증가하고 클럽 스피드 안 떨어졌고. 음. 이걸 계속 연습해야지. 멀리 높고 크게 든 다음에 리듬 타고 페이드 느낌. 음. 그러니까 아까 리듬 타면서 손을 페이드 쳐도 되잖아.
네.
음.
어, 딱 스트레이트?
음. 그래, 이렇게 연습하면 되겠네.
네.
음. 그러니까 오늘 정리를 해가면서 하면은 템포는 약간 중간, 옛날엔 너 너무 느리니까 어, 약간 돌아가고, 백스윙 좀 넓고 크게 들고, 그리고 손목을 클럽 페이스 앵글을 통제하기.
예, 예전 템포로 좀 돌아가고, 중간. 네. 네. 네.
자, 핀이 이렇게 우측에 해저드가 있어.
네.
드로우는 절대 안 되지.
그쵸. 왼쪽 보고, 네.
위험하지. 어, 치면 치겠지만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아예 그냥 짧게 떨어뜨리는 게 낫지 않나요?
아니야. 근데 이 단 그린이잖아. 그러니까 여, 여기다 보내야 되는 게 맞지.
아,
여기. 그러니까 너의 area는 여기 안에 넣는 게 목표가 되는 거야 지금.
아, 그쵸. 네.
어, 왼쪽에 여기, 여기 지점. 음.
와,
드로우 아니야?
잘한 줄 알았는데.
음. 드로우가 되면 이렇게 좀 뭐 그래도 나쁘진 않았는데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만약에 페이드가 났으면 좋았겠지.
네.
음, 한 번 더.
네.
아니면 스트레이트나.
아, 오늘도 페이드가 안 나네요.
음, 이렇게 해보면 안 돼.
네.
한 번만 좀 심하게 임팩트 때 약간. 어. 이게 뒷땅 나서 그러고 다시 쳐봐. 음. 내가 하는 말이 뭔 말인지 알지? 어.
네, 옛날에 하던 거, 이거.
어, 그거 조금만 해봐. 어, 릴리즈 하면서.
네.
거리가 안 나가면 모르는데 지금 내가 볼 때는 다 나갈 것 같거든? 그, 그렇게 되지도 않아, 너는.
네.
그런 느낌으로. 어. 그리고 이거는 그냥 훈련이니까 해보는 거지.
네.
다시.
와.
음, 좀 더 심하게. 너 마음만 그런 거야.
네.
그리고 백스윙 좀 더 크게 들어, 여유 있게. 조급해지지 말고 여유 있게 했다가 해도 돼. 급, 안 급해도 돼. 그렇지. 음.
와, 미치겠네.
그래서 이렇게 쳐야 뭔가 공끝이 왼쪽으로 돌진 않잖아.
네. 그렇죠.
음. 이게 지금 제일 너한테는 빠르게 고쳐질 것 같아.
네.
백스윙 크고 여유 있게 했다가 급하지 마. 음. 잘했어. 그래도 안 다쳤지, 클럽 페이스가.
네.
어. 그래, 좀 오른쪽으로 도네. 오케이. 이렇게 열 개만 쳐보자, 그냥.
네.
그냥 해저드 빠져라 생각하고 좀 치는 거야. 훈련 좀 해보자. 빠질 테면 빠져라 이러고 강하게. 그렇지. 이거를 이제 이렇게 심한 곳부터 시작해서 돌아오자는 거지.
네.
음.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네.
어, 그지?
네.
이게 딱 맞지? 너가 원하는 구질의 탄도지?
이게 맞아요. 그렇죠.
음. 하이 페이드. 거리도 다 나가면서.
네.
공이 들어가는 소리도 제일 좋았어.
네.
그렇지. 어, 조금씩 되네, 이제.
네.
이것도 너가 원하는 구질이지.
그렇죠.
어, 하이 페이드. 오케이, 좋아. 그러니까 하이 페이드라기보다는 그냥 high cut shot을 치게끔 한 다음에 하이 페이드로 돌아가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컷 샷이죠, 저한테는.
어, 너무, 어, 너한테 컷 샷부터 시작해서 걔를 줄여나가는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더 낫지, 너는 지금.
네.
어. 왜냐면 너는 그 느낌이 뭔지를 받아들이지를 못하니까, 모르니까.
네.
어. 거리도 다 나가면서 지금 하이 페이드가 나잖아.
네.
탄착군이 오른쪽으로 형성되고 있어. 어. 그럼 이제 이 모든 걸 조금만씩만 줄여봐. 약간씩만. 어, 페이스 여는 거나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약간씩 줄여가는 거야. 음. 어.
오.
그지?
우측으로 간다.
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느낌을 좀 찾은 것 같아, 너가.
네.
음. 점점 줄여. 클럽 페이스 좀만 덜 열어, 이제. 좀 여유 있게 크게 들었다가. 많이 했네, 이제. 어, 이제 진짜 하이 페이드 나네. 음. 좀 양이 많아서 그렇지.
네.
음, 양만 좀 줄이면 되겠다.
그냥 쳐봤거든요.
이게, 이게 가장 이제 이상적인 구질이 나오네.
네.
어, 오케이.
그냥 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봐봐.
음.
아예 반대쪽 편으로 넘어갔다 오는 게 더 빠르기도 하고, 너가 받아들이기 더 쉽단 말이야.
그쵸, 그쵸. 음. 정말 생각 없이.
어, 완벽을 딱, 완벽하게 딱 뭔가 구질보다는,
와, 페이드가 나네.
음, 거의 스트레이트.
아니, 들어온가?
이건 스트레이트지 뭐. 어.
스트레이트로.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뭐 페이드, 드로우 뭐 이렇게 막 말을 안 들어서 그렇지, 그냥 한마디로 공이 왼쪽으로 가는 구질을 만드는 거, 오른쪽으로 휘게 만드는 거거든.
그쵸.
근데 이거를 이제 베이비 페이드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 이런 거.
음. 그쵸, 그쵸.
그런 거 얘기하는 건데, 내가 반대쪽 공을 심하게 칠 줄 알고 이쪽 공도 심하게 칠 줄 알아야 뭔가 그 양이 조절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쵸, 그쵸.
근데 너는 오른쪽으로 심하게 도는 공을 칠 줄 모르니까 어, 안 됐던 거고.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아예 지금 작전을 바꿔서 아예 컷 샷부터 시작해서 어, 완전 심하게 해서 지금 조금씩 돌아오는 거지.
완전 심하게 갔다가
음. 이게 너는 더 나, 낫다는 거지.
앞으로 이렇게 해야겠는데요, 그냥?
음.
그냥 심해졌다 하면은 반대쪽 심한 거.
그렇지. 음. 어떻게 치는지를 너가 몸이 알아야 되는 거거든.
네.
이게, 이게 말로 해서 아는 게 아니야.
오. 네.
음. 이론만은 되는 게 아니라 몸이 알아야 돼. 어떤 느낌인지를.